직장인이라면 언젠가는 퇴직하는 날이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직 후 인생 2막을 위한 준비를 미리미리 해야 할 것이죠. 노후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인생 2막 준비 방법을 살펴보면 첫 번째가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전반전은 먹고 살기 위하여 직장 생활을 했다면 후반전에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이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우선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을 찾아가 조언을 구하라는 것이죠. 나의 장점을 살리고 가치관과 부합되는 방향으로 후반전의 전략이 정해졌다면 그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기반을 닦은 롤모델을 찾아가 조언을 구하고 벤치마킹을 하라는 것입니다. 상대가 허락한다면 멘토로 삼고 그의 성공 노하우를 배우며 도움을 받는다면 시행착오나 실패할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평생 배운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의 문맹은 새로운 것을 배우지 못하고 익히지 않는다는 것이죠. 퇴직 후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면 평생 학습한다는 자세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학습의 방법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반드시 교육기관에 다니지 않더라도 책을 통해서 배울 수도 있고 멘토에게 배울 수도 있고 내가 살아온 범위를 과감히 벗어나 새로운 세상에 나가보는 것도 견문을 넓히는 학습의 방법이라 할 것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지만 직접 경험을 해봐야 알게 된다 할 것이죠. 많은 퇴직자들이 나이를 탓하며 이 나이에 무엇을 더 할 수 있겠냐 하고 좋아하는 취미생활이나 하면서 여생을 즐기겠다고 생각하는데 직장에서 퇴직을 했다고 인생의 경기가 끝난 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퇴직 후에도 삶의 경기장 밖으로 나오지 말고 속도를 조절해가면서 계속 경기장 내에서 머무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경제활동을 하면서 삶의 의미와 보람을 찾는 생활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평생 직장 개념이 아닌 평생 직업을 만들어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만들라 조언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26년간 근무하면서 임원까지 승진했다가 퇴직한 후에 공사 현장의 쇠파이프 운반, 대형마트에서 상하차 물건 운반 등을 거쳐 공공기관 시설 보안직으로 재취업한 사례가 이데일리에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의 경우 퇴직 후에 제일 먼저 느낀 감정이 사회적으로 왕따를 당했다는 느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노동의 가치가 신성하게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런 이유로 인해 자신의 생활 철학이 바뀌게 되었고 노동에 대한 새로운 욕심이 생겼기 때문에 경비직으로 취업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발간한 연구 보고서를 보면 대부분 사람들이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한 뒤 타인과의 비교 같은 여러 가지 심리적 어려움을 겪다가 내려놓음이라는 변화를 통해 안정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퇴직 후에는 하루라도 빨리 내려놓음이라는 상태에 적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려놓는다는 게 말같이 쉽지는 않다는 것이죠. 요즘 직장인들 최대 화두 중 하나가 노후 준비입니다. 만약 직장에서 50세에 퇴직을 했다면 대략 35년은 더 살아야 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죠. 조사된 통계를 보면 50세의 기대 수명은 35년 넘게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평균 퇴직 나이가 49.3세죠. 이것을 감안했을 때 노후 준비를 하지 못했을 경우 퇴직 후 생계 압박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생명표를 보면 현재 40세의 기대 수명은 45년, 50세는 36년, 65세는 22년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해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의료기술의 발달과 고령화로 빠른 속도로 기대 수명이 늘어난다 할 것이죠. 65세 생존자의 기대 수명은 OECD 평균보다 남성은 1.5년, 여성은 2.6년 높지만 기대 수명에 비해 중장년 1인 가구의 노후 준비는 상당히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55세에서 64세까지 사람들이 대부분 법정 정년인 60세를 채우지 못하고 직장을 나온다는 것이죠. 다니던 직장에서 퇴직을 하게 되는 대표적 사유를 보면 41.3%가 권고사직이나 명예퇴직, 정리해고, 사업부진 등으로 대부분 비자발적 이유로 조기 퇴직을 했다는 것입니다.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노동시장에 나온 중장년 1인 가구의 경우 재취업에 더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상황에 따라서는 국민연금이 나오기 전까지 10여 년을 소득 절벽 상태로 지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퇴직 후 특별한 전문기술이 없는 경우 택시운전이나 대리운전, 요식업 등을 많이 시작한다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일부 대기업에만 적용되는 노후준비 지원제도가 모든 기업으로 확대 운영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중소기업의 경우 오히려 퇴직 연령이 낮아 재취업을 위한 정책적 지원이 더욱 필요하다 할 것이죠.
중장년 구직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퇴직 전 재취업 교육과 개개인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제도적 뒷받침이 있어야 하겠지만 그보다도 본인들 스스로가 새로운 인생 2막을 준비하는 자세가 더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오늘은 대기업 임원 퇴직 후 경비원으로 취업한 두 가지 이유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제 얘기를 참고하셔서 더 즐겁고 행복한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희망 아고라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